저는 지금 현재 진로진학 교사 연수를 받고 경기 외고에서 진로진학을 창제 시간에 매주 1시간씩 가르치고 있습니다. 제가 TMD의 행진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그 전부터 물론 관심이 있고 또 잘 하고 계셔서이기도 한데, 실제로 와서 제가 느끼는 부분은 이 진로교육을 둘러싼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 왜 이것을 해야 되는지, 진로 철학에 대한 굉장히 깊고 넓은 이해를 가지고 있고 동기부여를 충분히 하고 있는 강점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실제 프로그램에 있어서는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학생 주도적인 방식으로 교재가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학교의 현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교육시장에서의 차이라고 한다면, 학교는 50분 단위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아이들이 수업에 참여해서 앉아 있는 거기 때문에 motivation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도 단계가 필요하고, 실제로 수업이 전후로 있었을 때 아이들이 굉장히 또 집중을 잘하기도 하지만 1교시나 5교시가 결렸을 때 굉장히 졸고 힘들어합니다. 근데 여기는 전반적으로 한 2시간 정도의 시간이 확보되어 있고 원하는 아이들이 오기 때문에 훨씬 자기 주도적으로 진로를 찾는 데 있어서 집중력으로 발휘할 수 있는 강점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학교 진로진학 교사라고 할지라도 이 코칭 과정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있다면은 일단 진로 교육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지평을 넓힐 수 있는 부분과, 그리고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식의 어떤 그런 도구들, 그런 교재들을 가지고서 충분히 한 번 더 생각해보고 학교에서 개발할 필요분들을 느낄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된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방학 때 2박 3일이나 3박 4일로 해서 하는 굉장히 고비용으로 하는 그러한 진로 캠프들이 많이 있는데, 실제로 그 시간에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강점이 있지만 또 캠프가 끝난 이후에는 학생들이 지속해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데, 이 코칭 같은 경우에는 매 주마다 학생들이 8주차로 진행을 하고 또 소수 그룹으로 해서 코칭 훈련받은 교사들에 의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밀집해서 하는 형태보다는 훨씬 지속적이고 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툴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